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으로 넘겨주리니 그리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요. 오르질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 이 말의 뜻은 자기의 능력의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욕심을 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일이 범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힘이나 능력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할 수 없기에 포기해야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분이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어떤 카톡 하나 사진, 그 영상을 보여주는데 모델로, 요즘 시니어 모델이라는 거 아시죠? 나이 드신 분들이 모델로 데뷔를, 아마추어인데 데뷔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사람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네요. 자기가 한번 도전하고 싶어서, 어, 뭐 그렇다고 무슨 몸매가 날씬한 그런 분도 아니거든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참 대단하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느냐고. 어. 그래서 제가 한번 농담 삼아서 그런 이야기를 해봤거든요. 선생님, 나도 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웃기만 하더라고요. 그 말은 뭐예요? 목사님은 안 되지요 라는 뜻이겠지요. 저도 알아요. 뭐 저 같은 사람이 모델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알기 때문에 포기하는 거예요. 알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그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범위가 제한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은 포기해도 괜찮아요. 어? 그런 건 내가 뭐 모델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도저히 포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또 포기해서도 안 돼. 그런 일이 닥쳤을 때 우리는 참 힘들단 말이에요. 마음으로는 포기하고 싶고, 아, 내가 저거는 도저히 오르지 못할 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일을 해야 돼요. 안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현실이 바로 이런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자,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애굽을 떠납니다. 그리고 광야를 거쳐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마지막 관문인 여리고성 앞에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들어가지 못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거는 포기하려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리고성이 어떤 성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이제 모세가 열두 지파의 대표한 사람들을 선발해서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보냅니다. 그런데 그 정탐하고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빼놓고 한결같이 열 명의 사람들이 그 땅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그와 함께 올라갔다 온 사람들은 말하였다. 우리는 도저히 그 백성에게로 쳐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 백성은 우리보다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여리고성은 함락하기가 참 어려운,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이 신장이요, 아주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네피림 자손인데요, 그 자손들은 거인들이에요. 뭐 거의 뭐 여러분 그 고리 골리앗이라는 사람 아시죠? 다윗. 그처럼 아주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이 거기 살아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정탐꾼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탐했던 그 여리고성 앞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있는 거예요. 물론 여호수아와, 여호수아와 갈렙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열 명의 정탐꾼들은 도저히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실망했던 그 바로 여리고성이 바로 눈앞에 있는 거야. 그런데요, 그렇게 어렵게 보였던 그 여리고성이 지금 눈앞에 있는데 더더욱이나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오늘 본문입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자손을 막으려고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사람이 없었다. 아니, 그렇지 않아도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완전히 봉쇄해버린 거예요. 철통같이 닫혀져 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입을 막으려고 만반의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실망이 됐겠어요. 그래도 홍해바다를 건너고 광야 사십 년의 삶을 지나서 요단강까지 건너서 여기까지 왔는데 마지막 관문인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여리고 성 앞에서 그들의 좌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어떤지를 들어서 실망했는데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아야 되는데 우리는 거기에서 중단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 그 성벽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좌절감이 있겠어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면 좋겠지요. 근데 그게 내 생각대로 되냐 이 말이에요. 아니, 누가 아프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오늘 우리 안수 집사님이 기도했듯이 저는 그런 일이 있는지는 몰랐지만 얼마나 힘들면 그냥 자기가 교도소를 가기를 원하겠어요. 어? 바깥에서 먹고 살기가 얼마나 힘들으면. 이게 오늘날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누가 그렇게 하고 싶겠어요? 아니, 어떤 사람이 스스로 아프고 싶고 스스로 배고프고 싶고 스스로 힘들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냔 말이에요. 안 되잖아요. 이걸로 해도 안 되고 저거를 해도 안 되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잖아요. 그때 포기하려도 포기할 수가 없어요. 왜? 앞으로 나아가는 길밖에는 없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본문 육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돌되 성 주위를 매일 한 바퀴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그 전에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내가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을 너희들에게 넘겨주겠다. 이 말은 너희들이 성을 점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때까지만 해도 희망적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 년 작년 일월 이십일입니다. 그때 코로나라는 것을 처음 들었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에이, 뭐 이까짓 거 몇 개월 지나면 끝날 거야. 근데 지금 일 년이 지나고 몇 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확진자 수들이 육백 명이 넘는 그런 확진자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 코로나로 인하여 얼마나 힘든 사람들이 많으냔 말이에요. 직장에서 직장을 잃은 사람도 있고, 사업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도 있고, 교회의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너희에게 넘겨주겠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얼마나 희망적이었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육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 명령에 따라 여호수아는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명령하죠. 야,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궤를 메고 여리고성을 돌라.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리고성은 아주 굳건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은 굳게 닫혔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점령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들었기 때문에. 직접 본 눈으로 경험한 여리고성은요, 대단했어요. 철통 같았어요. 그런데 그 성벽이 무너진다고요? 믿기 쉽지 않지요. 그런데 더 믿기 쉽지 않은 것은 그 성벽이 무너지는데 우리들한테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이스라엘 백성이는, 아니 저라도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갈라놓으듯이 여리고성에 벼락이라도 내려서 무너진다면 그거는 믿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뭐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그 안에 내란이 일어난다든지 어떠한 작용이 일어나면 모르는데, 그것도 아니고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겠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기대했던 바와 다른 말씀을 하면 얼마나 실망스러운지 몰라요. 나는 분명히 이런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이런 말씀이 쓰여져서 이런 약속을 믿고 왔는데 내 기대와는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우리가 하루에 한 바퀴씩 그 성벽을 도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나아만 장군처럼 자기가 자기의 나병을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내 몸을 만지고 기도해 줄 줄 알았는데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요단강에서 목욕하라고 하는 것과 비슷하단 말이에요. 아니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아 지금 내가 이럴 때냐 이 말이에요. 저도 가끔 말씀을 읽고 우리 어려운 성도님들에게 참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도 한편으로는 송구한 생각이 들어요. 목사가 해줄 수 있는 말이 뭐가 있겠어요? 뭐 목사가 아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저 기도하세요. 근데 그게 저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제가 만약에 반대의 입장이 된다면 아, 그 말을 얼마나 의지할까? 아니 지금 목사님 기도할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 내가 지금 먹을 것이 없는데, 지금 당장 죽게 생겼는데, 당장 어려움이 있는데, 아니 그깟 찬송 몇 장 부른다고 성경 하루에 세 장씩 읽는다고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돈이라니까요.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건강이라니까요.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직장이지, 내가 지금 한가롭게 성경을 읽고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드릴 그런 상황이 아니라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성을 돌았습니다. 그러자 이러한 결과가 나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 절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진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 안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견고하게 굳게 닫혔던 여리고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난공불락이라고 여겼던 여리고 성을 점령했습니다. 자신들보다 강하다고 생각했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멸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특별히 준비한 까닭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신앙의 교훈을 하나 제 스스로가 깨달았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고 하셨을까? 아니, 이 성을 도는 것이 어떠한 능력이 있는 것일까? 이 성을 도는 것이 무엇이길래 성벽이 무너졌을까? 여러분, 사실 성을 도는 것은 성벽이 무너지고 성을 점령하는 것에 아무런 힘을 발휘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당장 성벽을 무너뜨릴 일이 있습니다. 내 앞에 가로막고 있는 많은 문제나 어려움이나 고통의 문제. 그런데 그게 찬양한다고 해서, 그게 기도한다고 해서, 그래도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는 그나마 낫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전도하라고 만약에 한다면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요? 아니, 목사님, 제가 지금 한가롭게 전도할 때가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내 문제가 코앞에 닥쳤는데 내가 지금 전도가 됩니까? 내가 사람들 앞에서 이걸 나눠줄 수 있겠습니까? 다 이렇게 받아들이잖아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성벽을 무너뜨린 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말씀드리고자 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루에 한 바퀴씩 뭐 열심히 돌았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진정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은 당신의 말에 대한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지금 당장 내 앞에 펼쳐진 문제가 산적한데 내가 지금 여리고성을 그렇게 한가롭게 돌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지요. 하지만 말씀에 순종하였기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청교도 목사였던 토마스 왓슨이라는 분이 아주 귀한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라기보다는 우리의 특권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을 명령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순종하는 것이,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내가 집사니까, 내가 직분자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의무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킴으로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단 말이에요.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마음속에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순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종이 참 어렵지요. 특별히 이렇게 여리고성을 돌라라는 순종은 더더욱이나 어렵지요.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순종이 결국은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이 물론 쉽지 않습니다.
제가 강대성에서 여러분들에게 순종하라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쉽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순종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한 길이기에, 여러분들을 위한 길이기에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기에 말씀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가 얼마나 힘든가요? 알기는 알아요. 또 하고 싶지요. 기도하고 싶고요. 성경도 읽고 싶고요. 찬양도 드리고 싶고요. 뭐 복음도 전하고 싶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지요. 근데 잘 안 되잖아요. 바빠서, 힘들어서, 때로는 잊고 사는데 이게 우리의 현실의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순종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이걸 좀 고민해 보았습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하면 순종을 좀 잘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순종을 잘하면 그 순종이 결국은 나에게 유익이 되거든요. 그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순종을 잘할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그런데 우리가 순종을 하기 위해서 꼭 중요한 사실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요, 확신입니다. 어떤 확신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반드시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을 수 있었던 그 순종의 바탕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이것을 돌므로 하나님께서 성벽을 무너뜨리라는 확신이 있었다. 이러한 확신이 있다면 우리의 순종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쉬워집니다. 믿음의 확신이 없는 순종은 지속될 수 없습니다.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환경 때문에 낙망하고 상황에 따라 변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속으로 이런 사람은 아무도 없으면 아, 나는 순종하지 않을 거야, 순종하지 않을 거야, 이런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없죠. 근데 하지만 현실 속에서 순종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말씀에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행하실 거라는 믿음의 확신을 갖지 못해서 그래요. 여러분, 순종하면 생각나는 인물이 있죠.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백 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고 하지요. 이게 순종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건 도저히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이죠. 어떻게 아들을, 그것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그것도 백 세에 얻은 아들을, 자기 자녀를 번제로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근데 그 창세기를 제가 쭉 읽어보니까 아침 일찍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산으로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저 아침 일찍이 뭐 망설일 필요도 없이 갑니다. 결국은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 그리고 고민하다가 성경 속에서 이러한 말씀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가, 여기서는 아브라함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여기서 생각한지라라는 뜻은 확신했다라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지요. 이미. 그래서 주셨지요. 그런데 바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정말 힘든 순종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 하나님께서 살리실 것이다. 내가 죽여도 하나님은 살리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확신이에요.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 우리의 가는 길은 항상 불안하게 되어 있어요. 지치게 되어 있어요. 심지어는 멈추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그나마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리고성처럼 견고하고 문을 굳게 닫힌 것처럼 어려운 문제가 여러분 앞에 있을 겁니다. 특별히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한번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분의 능력을 안다면, 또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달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한번 순종하며 우리의 생각을 좀 버리고 우리의 경험을 무시하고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은 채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순종하잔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확신이 있어야 되죠. 그 확신 속에서 가장 중요한 확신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내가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을 통해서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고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충만히 누리며 여러분 앞에 가로막았던 고통의 문제, 어려움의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난제들을 순종을 통하여 해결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